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안녕 친구들, 빡빡이 아저씨야. 자, 오늘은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구독자들을 위해서 이 대퇴사두근 셀프 마사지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줄 거야. 우선 대퇴사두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. 자, 이 대퇴사두근은 허벅지에 붙어있는 네 개의 근육으로 대퇴직근, 내측광근, 외측광근, 중간광근이 바로 대퇴사두근이지. 이 근육들은 무거운 물체를 허벅지 위에 놓고 장시간 앉아있거나 장시간 무릎을 꿇고 앉아있거나 이 발을 헛디딜 때 문제가 생기기 쉬워. 어, 이 근육에 문제가 생기면 무릎 통증이 나타나게 되는데, 특히 대퇴직근에 문제가 생기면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 통증이 심해지고, 중간 광근에 문제가 생기면 계단을 올라갈 때 무릎 통증이 심해지지. 에, 이렇게 문제가 생긴 대퇴사두근은 꼭 마사지로 풀어주는 게 좋아. 어. 자, 그럼 시작해보자. 자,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시작할 거야. 자, 이렇게. 자, 일단 손으로 이렇게 허벅지를 탈탈탈 털어준다고 생각하면서 풀어줘. 이 허벅지에 있는 먼지를 털어낸다고 생각하는 거야. 위아래로 이렇게 두 번만 털어준 거야. 자, 그 다음에 손꿈치로 허벅지를 누르면서 내려주는 거지. 이렇게. 자, 체중을 이용해서 꾹 눌려줘. 꾹 눌려줘. 어, 시원하다. 자, 만약 더 강하게 누르고 싶다면 이 양손을 이용할 수도 있어. 양손을 이렇게. 자, 자, 이렇게 손을 교차해서 눌려주는 거지. 자, 자, 만약에 더 강력하게 풀어주고 싶다. 그러면 이렇게 팔꿈치를 이용할 수도 있어. 이렇게. 이렇게 팔을 수평으로 세워서 풀어주는 거야. 자, 자, 와. 자, 이렇게 전반적인 근육을 풀어준 다음에 이 특별히 뭉친 국소적인 부위도 풀어줄 거야. 자, 이렇게 양쪽 엄지손가락으로 이 허벅지를 눌러보면, 아, 여기 엄청 아픈 부위가 있는데 이 그 부위를 집중적으로 풀어줘. 이렇게 손가락 힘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체중을 이용해서 육 초 정도 누르고 떼주는 거야. 이렇게 풀릴 때까지 반복해줘. 아, 아, 정말 좋아, 이거 정말 좋아. 이 계속해주면 훨씬 나아질 거야. 좋았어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 요호호.